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이호태호 옆에 있는 해변 옆에 있는 알작지를 산책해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Welcome to 2호 해수욕장. 거기 막 말씀드린 아시아나 있어요? 아, 이게 외도 naedo 그거구나. 안내 간판에.
네.
그래서 여기 내도동입니까?
네.
그럼 외도동은 더 가야 됩니까?
예, 지금 2호동에서 내도동 왔고, 이제 이쪽 방으로 가면 외도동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다. 여기 되게 산책로 되게 잘 돼 있어요. 여러분, 여기 굉장히 독특한 바위를 발견했어요. 울산 바위는 아니고요, 이 바위예요. 아니, 여기 뭔가 진짜 그런 게 붙어있어요. 근데 물이 여기까지 차나? 안 차겠지? 여기 물 찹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뜬 거 보니까 물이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 어느 정도까지. 오, 여기 좋습니다. 네. 아, 여기가 이제 알작지예요. 저기 둥근 돌 보이세요? 둥근 돌로 지금 이 마을에서 탑을 쌓았는데 내도동 방사탑이래요. 근데 알작지, 동그란 돌 보러 가겠습니다. 이게 몽돌의 제주어라고요?
네.
네, 갑니다.
알작지 beach. 굉장히 토종 발음으로 알작지 beach. 여러분, 갑자기 비가 쏟아져요. 낭만적이에요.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알작지 돌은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동그래요. 이쁘다. 이거 알이야 뭐야. 이거 보세요. 와. 신기하다. 아니, 비누 같아, 비누. 오.
나도 대한적 선수이고 싶어. 가볼까? 저기 저쪽에 낚시하는데 한번 가볼까? 완전 잘 쌓아놨.
여기 이 돌을 쌓아서 소원을 빌고 가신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와, 이거 뭐야. 얘 진짜 알록달록한 거네. 얘 뭐야? 진짜 알록달록하다. 색칠해놓은 것처럼. 뭐지? 독특하다. 되게 많아 보인다. 얘는 진짜 잘 쌓았다. 너무 야무지게 쌓은 거 아니야? 여러분, 소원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알작지로 오셔서 탑을 쌓아 소원을 빌어보아요. 해안을 따라 400m에 걸친 지역인데 알작지왓이래요. 제주말로 아래 알, 자갈 작지, 밭, 왓. 아래쪽에 있는 자갈밭이라는 뜻이랍니다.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나무도 꾸미고, 몽돌도 꾸미고, 화살이 여기 바다가 있습니다. 물, 여러분, 저쪽 하늘에 선물이 있어요. 선물. 보세요. 무지개. 와, 이쪽으로 갈수록 무지개가 더 눈에 들어오는 착각.
여러분, 오늘 이호태우 옆 내도동에 위치한 알작지를 산책해 보았습니다. 조용히 걷기 좋았습니다. 비 오는 날 기분 좋습니다. 다음에 <laughs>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생각이 안 나. 아, 비 오는 날 인생 즐기시는 1인 자유인입니다.